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코이카 백삼십팔 기 최미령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Midragon이에요. 오랜만에 저는, 어, 제가 해외 봉사를 하면서 가장 소중한 인연을 만났던 그 친구를 만나러 오늘 지금 가는 길인데요. 마스크 챙겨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내 집에서 나와서 차를 끌고 운전을 하고 갈 거예요. 어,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. 진짜 다들 너무 소중한 선생님들이 인연들이어서 저희도 저희가 이렇게 오래 갈지 몰랐어요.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게 사실은 한 오 주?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같이 있었던 건데 어쨌든 그 백삼십팔 기라는 이름으로 묶인 그 동기들이 이렇게까지 어, 친해지고 또, 어, 이미 봉사활동 그런 시점인데도 아직도 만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또 <clears throat> 새로 인연을 만들었다는 것에 정말 코이카가 저희에게 준 유익이 얼마나 큰지 또 알 수 있습니다. 해외 봉사가 뭐 봉사하는 것 빠르면 되니까. 너무 웃긴다 정말.
차 너무 중간 안 나오네.
어? 이거 어, 쟁반 안 나와도 될 것 같아. 안녕.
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
<laughs> 안녕. 여러분, 오늘은 <laughs> 저의 백삼십팔 기 국내 교육에서 함께 동아리 활동을 했던 우리 음악 소모임 선생님들과 함께, 어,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안녕하세요. 음악 소모임을
안녕하세요.
좋았어요.
통해 좋았던 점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신다면?
미령쌤과 함께해서 좋았어요.
어머.
와,
미령쌤과 함께해서 좋았어요.
아, 네, 제가 시킨 건 아니지만.
미령쌤과 함께해서 좋았습니다.
그러면 우리 음악 소모임답게 <laughs> 노래 한 곡 하고
<laughs>
갑자기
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 노래라죠?
뭔 노래?
원하는 곡 아무거나 한 소절씩 부르고 끝내겠습니다.
우리 제일 많이 불렀던 거.
부르고 끝낼까요?
까몽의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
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얘들아, 너네는 왜 해외 봉사를 가게 되었어?
나는?
음, 반말해도 돼.
아, 나는 어린이집에서 한 이 년 좀 넘게 일하고 있었는데, 그때 약간 조금 일에 대한 회의감도 좀 있었고, 그리고 약간 더 많은 아이들, 다른 나라에 있는 아이들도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, 딱 약간 좀 매너리즘에 빠질 때쯤 이제 그, 그 코이카 공고 보게 돼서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.
<laughs> 음, 음. 오. 음, 그렇구나. 원래 동티가 일 순위였나?
음, 사실 나는 내가 갈 수 있는 나라들 중에서 제일 조금 어, 더 도움이 많이 필요한 나라라고 생각이 들었어.
아,
동티모르가 특히나. 음.
해외 봉사하면서 가장 좋았던 기억 한 개와 가장 힘들었던 기억 한 개를 말해준다면 뭐가 있을까?
어, 좋았던 거는 어, 막 어떤 일이 좋았다기보다도 그냥 아이들을 되게 많이 만났는데 아이들이 그냥 저한테 보여주고 저한테 말했던 그냥 말 한마디, 뭐 그냥 표정 하나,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생각이 많이 나요.
음,
아이들과 그냥 수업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같이 그 외의 시간에도 만나고 같이 뭐 자전거도 타고 뭐 같이 막 놀고 하면서 했던 그.
음,
좀 힘들었던 기억은 그 이제 코비드 십구 사태 이후에 이제 귀국을 기다리는 시점에서 한 이, 삼 주간 그 가- 살던 집에서만 콕 박혀 지내던 시간이 정신적으로도 점점 지쳐가고 신체적으로도 이제 또 힘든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예.
우리들의 가장 빛났던 시간, 우리들의 가장 순수했던 순간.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린 해외 봉사단원 시절이지만 언제든 그 추억을 함께 꺼내어 볼 수 있는 친구들. 우리는 코이카 해외봉사 단원이었습니다.